자, 이 사람 누군지 아시죠? 비탈릭 부테린이요. 이더리움 창시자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이 사람이 최근에 판교에 나타나면서 이 온라인을 조금 뜨겁게 달궜었는데요. 판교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판교 일대를 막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의 인증샷이 많이 올라왔어요. 이 비탈릭 부테린이 최근 이더리움에 관련된 행사 연설자로 참석하기 위해서 방한을 했다고 알려졌는데요. 오늘은요, 이 비탈릭 부테린이 만든 이더리움과 이더리움을 발판 삼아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더는 아시겠지만 뭡니까? alt 대장이에요. alt 대장인 우리 이더리움이 조금 느릿느릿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나온 기사에 따르면요, 이더리움의 적정 가치가 무려 9,000달러가 넘어간다고 합니다. 현재 가격 얼마죠? 현재는 여러분 3,000달러에 머물고 있어요. 그래서 저 기사 계산에 따르면은 9,000달러에 육박해야 될 그런 이더리움이 지금은 3,000달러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엄청난 가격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 기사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드리면 이더리움을 staking했을 때 발생하는 수익이 이 현금 흐름과 유사하다는 점에 착안을 했을 때 현금 흐름 할인법이죠. Discounted cash flow 방법으로 이더리움의 적정 가치를 평가했다. 그렇게 나온 결과값이 얼마다? 이더리움은 9,412달러라는 겁니다. 따라서 현재 너무나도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다. 현재가 3,200달러 수준은 너무나도 매력적인 가치라는 거죠. 그런데 단순히 저런 DCF 계산법 말고도 저는 이더리움이 더욱더 올라갈 수 있다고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더리움 ETF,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됐을 때부터 저는 다음번 타겟은 이더리움 ETF라고 강조를 드렸어요. 왜냐면 비트코인도 됐어. 그러면 당연히 이더리움이 될 수밖에 없고, 최근에 핫한 남자죠. 래리 핑크, 블랙록의 CEO가 이더리움 ETF 승인이 문제없어. 비트코인 ETF와는 다른 접근법을 쓸 거고 ETF 자신 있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 과거 기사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블랙록은요, 승률 자체가 상당합니다. ETF 승인을 신청했을 때 576건 중에 575건을 승인을 시켰던 그런 기관이기도 해요. 승률 자체가 진짜 어마어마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블랙록 래리 핑크는 과거 비트코인과는 다른 방법으로 이더리움이 증권이더라도 ETF를 만들고 승인받을 수 있다고 자신감을 표출했고요. 저는 그 블랙록이 어떻게든 이 이더리움 ETF를 승인시킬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지연된다라는 이슈들도 있는데 저는 이건 시간 문제지 승인 여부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건 아니라고 봅니다. delay가 좀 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 delay에 대한 부분은 사실 과거 비트코인 ETF 때도 꾸준히 나왔던 거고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비트코인 ETF 승인됐잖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 자금들 들어왔잖아요. 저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지금 이 SEC에서 5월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에 관한 대중의 의견 수렴을 공지를 했습니다. 21일간 신청서 3건에 대한 대중 의견을 받는다라고 공지를 해놓은 상황인데 최근에 우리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는요, 한 매체 인터뷰에서 이더리움 ETF 승인에 대해서 확률이 조금 낮아지고 있다. 5월은 조금 확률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언급을 했지만 말씀드렸죠. 제가 시기상의 문제는 아니라고 어차피 될 건데 그 되어가는 과정에서 잡음이 조금 생길 수는 있다. 근데 그 잡음에 굳이 여러분들이 일희일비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차피 된다라는 그 큰 물줄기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더리움의 적정 가치는 9,000달러가 넘어간다고. 지금 가격대는 거의 3분의 1토막 수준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더리움이 9,000달러까지 가기 위해서 3배, 300%가 오를 동안 여러분들은 미적거리시면 안 되고요. 이더리움 3배 갈 때 3000%, 30,000% 갈 그런 종목들 선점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셔야 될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 바로 가스 코인입니다. 가스도 진짜 과거에 정말 정말 핫했어요. 중국 메타로서 움직이는 코인인데 솔직히 가스는 진짜 세력들이 작업질을 진짜 어마어마하게 해서 펌핑을 시켰다가 그대로 패대기를 쳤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렇게 레벨업을 했다가 세력들이 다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여기까지는 다 꼬라박았어야 돼요. 근데 꼬라박지 않고 이 구간까지는 계속 지켜주고 있다라는 점은 뭐냐면 이때 들어왔었던 세력들이 아직도 이 물량을 쥐면서 핸들링을 하고 있다는 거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 방어가 요 구간에서는 이 밴드에서는 지속적으로 되고 있다라는 말이죠. 최근에 시장이 좋아지면서 비트코인도 올라가고 전반적으로 alt가 폭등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세력들이 이탈한 코인들은 꼬라박기 마련이다. 하지만 얘는 어쨌든 9월달 저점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기준으로 200% 가까운 상승세는 유지를 해주고 있을 뿐더러 지금 추세적으로 봤을 때도 추세 하단 구간 다시 잡아가고 있죠. 야금야금 저점과 고점을 계속해서 높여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 패대기 쳤던 건 이미 끝났어요, 여러분. 새롭게 추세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금 하단에 왔을 때 잡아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먹고 나오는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요렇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파동을 그려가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 요거 먹고 나오자. 그럼 대략적으로 얼마나 먹고 나올 수 있냐면 여러분, 대략적으로 현재 구간에서 40%는 보수적으로 먹고 나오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가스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 이거는 약간의 중기적인 관점, 스윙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중기 스윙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요 코인 매매를 하신다면 40% 육박하는 수익은 챙겨 나오실 수 있습니다. 추세 하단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최근 시장 트렌드랑 조금 다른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어요. 맞아요. 조금 다르기는 해요. 최근에 핫한 코인들이 뭐라 그랬죠? 뭐 AI, RWA 다 맞는데 가스 같은 경우에도 이 중국 메타 무조건 다시 한번 올 수 있고요. 나는 저점 매수를 좋아해 하시는 분들께 제격인 그런 코인이라는 겁니다. 과거의 세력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이미 한탕을 했는데 아직도 세력이 이탈 안 한 그런 흔적이 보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가 매수로서 추천을 해드리는 거지 얘는 여러분들 급등 나오는 그런 코인은 아니에요. 물론 지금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서 그대로 상승을 해주면서 수익 나오면 이거 먹고 나오면 돼요.
그런데 빠르지 않을 수는 있어도 무조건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이니까 여러분들 겁먹지 않으셔도 되고 가스는 차분하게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런 말을 자주 사용하는데 부자는 망해도 3대는 간다. 이런 말이 사실 코인에도 저는 적용이 된다고 봐요. 왜냐면은 사람들 기억 속에 이 사람들의 인식이라는 게 정말 대단한 힘인데 가스는 한 따까리, 두 따까리, 세 따까리 진짜 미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순식간에 얘가 어디까지 쐈었어요? 3만 원까지 올라갔었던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퍼포먼스 자체가 정말 엄청났던 1000%가 넘게 올랐었던 코인이 바로 가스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세력들이 핸들링을 해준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올라갈 수 있죠. 거기다가 지금 반감기 얼마 안 남았죠. 이더리움 ETF, 그 다음에 비트코인 ETF 승인으로 인해서 들어오는 자금들, 미국 대선, 금리 인하 이런 모든 부분들이 맞물려서 알트코인 시총 차트가 다시 한번 이 구간까지 크게 올려줄 때 우리 가스도 같이 반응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확한 타점이 궁금하다 하신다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요. 제가 매수 매도 가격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보너스 종목은요. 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냐. 200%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그래, 바닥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요거 다 먹었다고 해서 200% 수익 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한 1,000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럼 200% 수익 가져가면 얼마 되죠? 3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수익으로는 사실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었던 게 2024년은 진짜 역대급 불장, 그러니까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대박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이런 수익으로는 좀 성에 안 차요. 제가 이번 올해 목표가 100억 버는 거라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 100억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시드로 이 100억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는 게 아니라 다른 비트코인이 200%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지만 제 꿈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꿈이 조금 같다면 큰 돈을 2024년에 제대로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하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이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보너스 종목을 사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여러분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실 거예요. 얼마나 핫했었는지. 이 시바이누는요, 2021년 기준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2020년 12월 18일에 0.000000001달러였던 이 시바이누가 0이 몇 개나 삭제되고 나서 0.000032원으로 얼마나 상승했다? 무려 3천만 배 상승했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2020년에 시바이누 1달러를 들고 계셨다면요. 3,200만 달러, 한화로 430억이 됐다는 겁니다. 무려 1달러 1,300원쯤으로요. 그러니까 1,300원만 있었으면, 그리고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 우리가 2020년에 투자를 해서 고점에 팔았다면 단돈 1,300원으로 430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덕에 재벌된 사람들 속출했었죠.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 8,000불을 투자해서 52억 불, 무려 6조 원을 만들었던 이런 투자자들 대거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픽했을 때 상상하지도 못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다. 그래서 저 또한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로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솔라나, 비트코인 골드, 시바이누, 아크 등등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적게는 두 자릿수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내 계좌에 꽂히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사셔야 돼요. 그랬을 때 내 계좌가 달라지고 내 인생이 달라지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제 목표 100억의 꿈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100억의 꿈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히든 코인을 사셔야 돼요. 그 히든 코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히든 코인을 받아가시려면 우리의 소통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두고 저한테 신청해주신 분들께 여러분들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010-2488-3215 하단에 써놨습니다. 이 번호로 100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올해 꿈이 100억 버는 거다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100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도 팍팍 받아가시라는 의미에서 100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세력들의 분석이 끝난 그 히든 코인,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히든 코인이야말로 100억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받아가셔서 인생 역전 한번 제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열풍이 조금 더 뜨거워지면서 저한테도 종목 좀 알려달라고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코멘트, 뭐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뒷자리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전부 다 제가 발굴한 이 세력들이 뒤흔들어서 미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전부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